그렇게 선립했다고 해가지고 세상에 an 나를 ancestor. 고발해가지고 성교법 위반으로 고발해서 두 번이나 고발당이야, 고말이야군주와 변호사님이 또 나를 도와줘가지고 처음에는 의정부에 him. 막 가서 조사받았는데, the 거기서는 어? 거기서는 의 없음으로. 어? 경고로 끝났어. 경고로 끝났는데 이게 또 김용미가 또 서울에다 또 고발해가지고 또 내가요 조사를 또 받았어요. 또 중앙경찰서에서 지금도 내가요 재판 받는 게 여섯 개, 여섯 개, right 여섯 개를 재판 받고 that 있다고. That 그러니까요 이좌판을요이 사람들이나 yes. 무서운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이요. 정광운만 없애면 지들이 천하 통일할 줄 찾아가는 거야. 인이공화국이될줄 알아? 절대 안 돼. 이들이 나를 죽어도 나를 죽으면 them. 또 조나단이가 기다리고 있어. 조나단도 죽여? 공동명이가 또 기다리고 him. 있어. 아멘 에 공동명 죽여. 전, 전두이가또 기다리고 있어요. 전준남 죽여! 항은 씨가 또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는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주님이 하시는 일니 <laughs> 믿습니까? <laughs> 이해되시나요? <이해됐지만 웃음> 4년 전에, <laughs> 그때 예배는, 바로 교보 앞에서 했는데 그때 예배도 이만큼 모였어요 모였는데 그때의 조갑재 선생님이 예배에 참석을 했어요 조갑재 선생님도 오신축 교회의 집사님입니다 오신축 교회 집사님인데 조갑재 선생님 그런데 조금 전에 부른 노래 있죠 내가 먼저 설명해드린 이 노래를 부른 걸 보고 조갑재 선생님이요 그걸 녹음을 해가지고은 자기 유튜브에서 다시 틀었다는 것정나온사님의 가창력이 이렇게 뛰어난다 yeah. 여러분들은 이 노래 이거 한번 부르는 것만 해도 본전 빠지는 거요 다시 한번 불러볼래? 그 대신에 부르는 동안에 속죄들이다 이루어져서 오늘 Experience 여기 있는 사람과의 관계가 부러지고 <laughs> 아 풀어버리고 아여서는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속대들이속 속대들. 이해됐어요? 다시 한번 봐요